북한군이 우크라이나군을 기습 공격해서 300명을 살해했다. 이게 러시아 군사 블로거의 주장이에요. 그러면서 쿠르스크의 플료호보 마을을 탈환했다라는 얘기인데, 어쨌거나 교전이 있었다는 거는 사실인 것이고 승패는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방적으로 한쪽이 한쪽을 죽인 게 아니라 북한군도 수십 구의 사상자 시신으로 남아있다라는 사진도 나왔는데, 이게 정확히 언제 어떻게 찍힌 건지, 그리고 심지어 사진도 흐릿해서 약간 논란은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크게 보면은 이제 대충 종전 방안이 좀 구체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니셔티브는 트럼프가 쥐고 있죠. 트럼프가 우크라이나로서는 그래 뭐 이제 우리로서는 진짜 지칠 만큼 지쳤고 전쟁을 끝내는 거는 그래 동의하겠다. 다만 지금 러시아가 다시 쳐들어온 게 원래 전쟁 안 하기로 끝내놓기로 해놓고는 다시 쳐들어온 거거든. 지금 전쟁을 끝낸다 그랬을 때 러시아가 또 쳐들어오지 말라는 법이 도대체 어디 있냐. 이거를 보장해달라. 그러니까 나토 가입시켜줘 이거였는데, 트럼프는 나토를 가입시키면 이건 전쟁 안 끝난다. 이거는 러시아가 반드시 또 쳐들어오게 돼 있고 러시아는 이참에 우크라이나를 없애버리려고 할 거다. 차라리 친러 정권을 우크라이나에 세우는 길을 택하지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은 절대로 허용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냐? 나온 얘기가 우크라이나의 평화유지군을 주자. 평화유지군을 근데 뭐 어설프게 유엔 이런 거 진짜 힘없고 아예 유럽에서 와라. 그냥 나토군이 사실상 들어가는 형식으로 취하면 되지 않겠느냐. 미국이 들어가면 이거는 여차하면은 러시아와 미국의 직접 충돌로 벌어질 수 있고, 지금 뭐 트럼프의 목표는 지금 하는 전쟁도 발 빼는 게 목적인데 지금 우크라이나는 명석 최소한 공식적으로는 미군이 들어가 있질 않은데 들어가 있지도 않은 미군을 추가로 넣는다? 이거는 트럼프한테는 상상할 수 없는 것이고, 유럽의 안보 아니냐, 유럽끼리 지켜라. 유럽군이 거기에 들어가서 지키면은, 그럼 유럽이 지키고 있으니까 유럽 전체와 전쟁을 할 거 아니면은 러시아가 못 때리지 않겠냐. 젤렌스키도 나토에 가입하는 것보다 그럼 아예 군대가 들어와 있으면 그것도 나쁘진 않겠다. 젤렌스키도 좀 호의적이고 이쪽으로 좀 얘기가 진행되고 있는 중이죠. 하지만은 전쟁이 가장 참혹하게 격렬하게 공방전이 오갈 때는 바로 이런 시기다. 휴전이 오가는 시점. 요 시점에서 현재 지금 전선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느냐가 휴전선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가장 공방이 치열해지고 300명이든 500명이든 몇 명이든 간에 이런 희생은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것이다. 자, 화생방 총괄사령관이 모스크바에서 폭사했습니다. 요 건물에서 나오는데 요 앞에 스쿠터가 하나 세워져 있다가 빵 터지면서 이게 보좌관 자기 비서랑 같이 나오다가 둘 다 이렇게 시신이 이제 사방에 널려 있는 이렇게 생긴 화생방 사령관이었거든요. 이고르 키릴로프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2002년부터 한 4,800개 이상의 화학무기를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사용한 걸로 의심을 받고 있었고, 심지어 이제 지난 10월 같은 경우에는 이 화학무기를 사용했다는 이유로 영국 정부에서 제재를 받죠. 그러니까 화학무기를 사용한 적이 없다라고 러시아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국제사회에서 이 양반의 죽음을 계기로 오히려 이 양반의 악행, 범죄 행위가 다시 주목받게 된 상황이 됐고, 야, 전쟁을 하면 했지. 왜냐면 특히나 우리는 화학무기를 그냥 말로만 듣고 있잖아요. 근데 화학무기라는 게 이게 야만적인 행위고 범죄 행위라고 규정되어진 것은 1차 세계대전 때 유럽에서 실제로 쓰였기 때문이에요. 그 참호전을 하면서 수십만 명이 그 안에서 그냥 다 몰살당했기 때문에 이게 범죄 행위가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화학무기 그러면 치를 떱니다. 그 유럽 사람들에게 주의를 환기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거죠. 우크라이나가 아무래도 정규전의 실력은 러시아에 미칠 수가 없겠죠. 지금 우크라이나 영토의 사실은 거의 절반 가까이를 빼앗긴 상태잖아요. 한 20%는 확실히 뺏겼고 나머지는 30% 정도는 지금 전쟁터고, 그냥 우크라이나의 지금 정상적인 영토로 돼 있는 데는 한 50%밖에 없. 정규전을 하면 그런데 비정규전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유럽을 끌어들이는 유럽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환기시킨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북쪽 바다를 통해서 러시아에서 가는 가스관이 있어요. 러시아에서 독일로 직접 가는 가스관이 있어요. 이 가스관이 사실은 건설할 때부터 이 가스관이 완성되면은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난다는 국제문제 전문가들의 관측이 다 있었다고요. 왜냐? 기존의 가스관은 우크라이나 근처를 통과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서 그동안 가스관 막아버리면은 유럽이 이게 저기가 안 되니까 우크라이나에서 함부로 이상한 짓 못하는 건데, 우크라이나를 거치지 않고도 유럽에 가스 공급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뭐 우크라이나는 이제 한 주먹거리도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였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그래? 그 가스관 내가 어떻게든 한번 보여줄게. 그러면 전쟁이 일어났을 때 북쪽에 바다 밑으로 가는 가스관을 빵 터뜨려 버리죠. 물론 공식적으로 우크라이나는 아직도 인정 안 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저런 증언들을 통해서 이제 거의 사실로 좀 확정이 돼 있죠. 등등. 그런가 하면은 그것도 이제 말하자면 테러고, 또 하나는 그 러시아 안에서 이제 막 그 전쟁주의자, 전쟁광으로 꼽히는 극우 선동가라고 해야 될까요? 그 사람 딸이 또 이렇게 암살당한 적도 있어요. 이제 우크라이나로서는 이런 비정규군을 비정규 행태가 아무래도 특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저 어딥니까? 크림반도로 가는 다리도 끊고 막 그랬었잖아요. 사실은 만약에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은 북한하고 우리하고 전쟁이 벌어지면은 그 전쟁의 양상 역시도 이런 식으로 흐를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 정규전을 벌이면 북한이 우리한테 게임이 안 돼요. 군대 수는 많지. 그러니까 대가리 수만 많다고 해봤자 그 대가리 수 많으면 그거 오히려 짐돼요. 걔들 타고 내려올 차도 없어. 걔들은 기름이 없어가지고 걔들 걸어와야 돼요. 암만 보병이라도 없고 그걸 걸어다니냐고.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군인들 머릿수만 많으면은 식충이들만 많은 거예요. 밥만 축나, 돈만 많이 들어. 거기다가 숫자가 많다? 비행기가 많다? 그거 가장 최근에 들여온 게 30년도 더 됐어요. 그 중에 뜰 수 있는 비행기가 몇 대나 되는지 몰라요. 그나마 떴다? 기름이 없는데 비행기를 그동안에 훈련을 해볼 수가 있나? 이게 항공유가 얼마나 비싼데 그 비싼 기름을 훈련에다 써. 그러면 오랜만에 조종관 잡은 조종사가 전투나 제대로 하겠냐고. 그럼 뜨는 족족 격추예요. 그렇다고 바다에선 사정 비슷한가? 탱크는 사정 비슷한가? 우리 탱크는 지금 외국에서 지금 열나 사가는 탱커고, 북한 탱크는 저기 어디 박물관에 처박혀 있어야 되는 저 꼴통품이고, 정규전은 안 돼요. 그러면은 뭐냐, 이런 지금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상대로 벌이는 비정규전의 행태가 한반도에서 벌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굉장히 끔찍한 일이 될 겁니다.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 전을 통해서 여러 가지 남의 일이 아니다라고 보면은 굉장히 유념할 대목들이 많아요. 이런 지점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크라이나가 드론 공격을 하면서 찍은 영상을 텔레그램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이제 드론이 날아가고 있고 지금 드론 피하고 있는 군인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론이 위에서 내려다보고 한 발은 벌써 여기서 터졌고요. 얘는 이제 얘 잡으러 가겠죠. 이제 이미 시신이 된 상황인데, 우크라이나라는 데가 이래요. 우크라이나가 전 세계의 식량 공급지잖아요. 그냥 끝도 없이 펼쳐진 평원이에요. 여러분들 지평선이란 거 잘 못 보잖아요. 한반도에서 지평선이란 걸 볼 일이 없죠. 그나마 제일 비슷한 거 보면 이제 호남평야 좀 가면은 조금 그 비슷한 거 좀 느낌이 있는데, 한국에서 뭐 지평선 볼 일이 거의 없어요. 끝도 없는 지평선이 펼쳐진 곳이 이런 데예요. 그 말은 즉슨 뭐냐, 하늘에서 날라서 보면은 숨을 데도 없어요. 근데 문제는 북한군은 드론이라는 걸 본 적도 없어. 저거 뭐지? 심지어 드론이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저거 뭐지? 이쁜데? 얘는 루돌프고 산타고 펭귄이고, 저 이쁜 게 날라오네? 그게 사실은 폭탄이야. 그러니까 이게 뭔지도 모르고 좀비처럼 다가왔다. 사냥하듯이 한 명씩 쫓아가서 쾅 쾅 쾅. 낯서니까 이게 뭔지도 모르고 떼죽음을 당해. 우크라이나군은 쉬운 표적이야.
살상 장면뿐만 아니라 병원에 입원해 있는 북한군까지도 했습니다. 이제 뭐 지금 부상이 얼마나 심각한지 정도는 이 나온 영상으로는 딱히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제 부상병만 해도 이렇고, 특히나 이제 사살된 사람도 다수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북한은 2차 파병을 준비하고 있어요. 왜 가능하냐면은, 러시아가 원래 북한 안에서 뭐 밀가루가 좀 먹을 게 좀 돌아다닌다 그러면 러시아가 준 게 한 5% 미만이었대요. 근데 지금은 한 40%는 러시아가 준, 이야 러시아 만세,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동원이 좀 쉬워졌다. 다만 이제 동원의 형식이 이 기사에서는 이렇게 봅니다. 이게 북한군이 거기 파견된 지 좀 됐기 때문에 일부를 좀 바꿔줄 것이다. 로테이션 용도로 이제 2차 파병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데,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측면인데, 북한군이 거기 가서 지금 이미 인명피해를 봤잖아요. 그러니까 10,000명이 갔으면은 최소한 몇백 명이 비었잖아요. 이 비는 걸 채우는 용도의 파병, 그 다음에 이거 갖고는 좀 부족하구나, 좀 더 보내야겠다는 파병이지, 이걸 여기서 로테이션을 시켜버리면은 북한군의 병력 규모는 결과적으로 더 줄어드는 결과가 되고, 더 큰 문제는 뭐냐면은 갔다 온 사람들이 북한 안에 와서 소문을 내요. 이 소문이 우리 나 어디 갔다 왔는지 알아? 러시아 군복 입고 러시아 대신 싸우고 왔잖아. 나랑 같이 갔던 옆집에 김씨 있지? 죽었잖아. 박씨 있지? 포로로 잡혔잖아. 이게 소문이 나면은 김정은은 감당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로테이션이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추가 파병. 그리고 이게 파병 간 군인들 입장에서는 죄 없이 죽어나가는 상황이지만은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그래, 저 드론 구경도 못 해본 촌놈들이 드론 전쟁, 현대 전쟁을 제대로 경험해 보는구나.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드론 만났을 때 북한군들의 대응은 달라지겠죠. 그리고 앞으로 드론을 전쟁에서 써먹는 방법도 얘들은 몸으로 느끼는, 이게 사실은 무서운 거죠. 그래서 추가 파병 얘기가 그냥 로테이션이 됐든 로테이션 아닐 것 같지만은 어쨌거나 추가 파병 얘기는 더더욱이나 살벌한 얘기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런 영상까지 공개한다는 것은 젤렌스키의 절박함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사실 며칠 된 상황이에요. 어제 벌어지고 오늘 공개한 게 아니에요. 며칠 전 상황을 공개한 거는 그만큼 절박하다. 젤렌스키, 특히나 우크라이나는 그 러시아 화상방군 사령관 폭사, 사실은 테러죠. 그런 것까지 감행할 정도로 역시나 절박하다. 절박한 와중에 이제는 뭐 괜히 센 척하지도 않습니다. 나 그래 힘 없어. 근데 나 힘 없어서 나 나라 망하면 니네 어쩔 건데. 니네 그러면 좋아? 좋으면 그렇게 하든지. 이제 거의 이제 갈 때까지 갔어요. 나 힘 없어. 돈바스나 크림반도 되찾을 능력이 없어. 제가 지도 띄우는 거 오랜만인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고요. 이쪽이 이제 러시아고, 지금 방금 본 북한군의 전투는 요 동네에서 이제 벌어지는 거죠. 원래 그 우크라이나 전쟁의 전쟁터는 이쪽입니다. 이 전쟁터는 지금 러시아는 사실상 이렇게 지금 점령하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크림반도, 나이팅게일이 활동했던 크림반도, 크림 전쟁이 일어났던 크림반도. 요거는 진작에 러시아가 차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요 아래쪽은 원래 러시아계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특히나 요 동네. 여기가 방금 회복을 못한다고 한 돈바스입니다. 여기가 도네츠크, 여기 루한스크, 여기 이제 마리우폴이라고 여기 한 2대 항구쯤 되는 데 있어요. 이쪽 동네가 이제 돈바스가 되는데, 원래 이 돈바스 지역이 10년 전부터 전쟁 지역이었어요. 분쟁 지역이었고, 요 10년 전 분쟁을 일단은 조약을 맺어서 고마하자 해서 평화를 만들어 놨는데, 이번에 푸틴이 그 평화를 깨고 그런 게 어딨어 그러고는 군대 밀고 쳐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젤렌스키 입장에서는 러시아하고는 조약을 맺어봤자 소용이 없다. 그냥 밀고 들어오면 끝인데 그럼 우리는 무슨 죄가 있어서 그 조약 맺은 죄로 또 침략받는다. 어쩔 거냐. 그래서 나 못 지킨다. 니네가 지켜다오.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는 어디냐면은 이 양반이 나토 사무총장이에요. 나토 사무총장 공관입니다. 이 둘이서만 밥 먹는 자리 같은데 사실은 여기에 이제 유럽연합의 이제 센 사람들, 나토의 센 사람들이 여러 명이 같이 참석을 했어요. 그래서 요 문 밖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언론용으로 사진만 찍고 이제 얘기는 안에 들어가서 하고, 그 다음에 언론 취재는 내부는 안 되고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럼 안에서 이 사람들이 그럼 지금 전쟁통에 지금 젤렌스키는 여긴 또 왜 갔냐, 나 약한 소리 하려고 간 거냐. 그게 아니라 결국은 지금 트럼프가 이미 얘기를 해놨잖아요. 푸틴하고 젤렌스키하고 일로와, 손잡아, 둘이 약수, 화해해. 그리고 난 빠질게. 대신에 니네 앞으로 때리면 안 돼. 그러고 누가 때리나 안 때리나 잘 봐. 근데 난 바빠서 이만 가고 유럽 일로 와봐. 유럽이 좀 와서 지키고 서 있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트럼프가 내놓은 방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 두 사람이 이렇게 나왔을 때 요 사진 찍던 기자들이 당연히 물어봤겠죠. 트럼프가 지금 유럽이 우크라이나의 평화유지군으로 가자고 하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랬더니만은 평화협상은 떠도는 소문이다. 이 말인즉슨 뭐냐면 이제 휴전이 무르익으면 무르익을수록 최종적인 땅 따먹기는 더욱더 치열해집니다. 전장은 더욱더 피가 낭자하게 돼요. 바로 그게 방금 본 북한군의 영상이 단적인 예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도 기본적으로 전쟁 상황은 교전으로 이기는 놈이 최고다. 이기는 게 최우선이고, 그 다음에 지금 한참 싸우고 있는 애들이 힘 빠지게 평화협상 같은 얘기는 안 하겠다 인데 문 닫고 무슨 얘기 하겠어요? 젤렌스키야 어떻게 생각하니? 유럽이 들어가서 지켜주면은 좀 안심이 되니? 들어가면 몇 명이나 들어가면 되겠니? 네가 믿을 만한 군대는 어느 군대가 믿을 만하니? 걔들은 무장은 뭐 얼마나 해갖고 가면 좋겠니? 이런 얘기 하지 않겠어요? 물론 모르죠. <laughs> 문 닫고 둘이서 한 얘기라, 자기들끼리 한 얘기라. 지금 얼추 정리가 돼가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상태에서 평화협상을 얘기한다는 거는 러시아한테만 도움 주는 거다. 근데 지금 상태에서 평화협상을 얘기한 건 누구다?
트럼프다. 트럼프는 누구 편이다? 러시아 편이다. 이게 이제 유럽 사람들의 인식이라는 점을 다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키스 켈로그 장군이 트럼프의 특사로 유럽을 이제 곧 방문하게 되는데, 켈로그 온다 그러고는 부랴부랴 자기들끼리 모였다. 할 수만 있다면 지금 켈로그 왕따 시키고 싶은 심정인데, 켈로그한테 우리 입장을 좀 정리를 해서 우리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당신도 딴소리 하지 마쇼 라는 입장 조율이 아니겠느냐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4시간 30분 동안 기자회견을 하다 보니까 푸틴 대통령이 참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이게 4시간 30분을 원래 트럼프는 자기 연두 연설 같은 거 하거든요. 이거는 심지어 질의응답을 하면은 상대방 질문하는 동안은 최소한 자기가 말을 안 하잖아요. 그때 좀 쉬잖아요. 근데 자기 혼자 연설할 때도 한 4시간 해버려요. <laughs> 트럼프, 푸틴은. 하여튼 체력 하나는 끝장나는 사람인데 질문이 말에 뼈가 있어요. BBC 기자가 옐친이 너한테 나라 맡길 때 러시아를 잘 돌봐달라 그랬는데 너 진짜 러시아 잘 돌보는 거 맞아? 라고 기자가 물어봐요. 그러니까 러시아를 잘 돌본다는 사람이 그렇게 전쟁이나 일으키고 국민들은 지금 참고로 러시아가 지난주였나? 며칠 안 됐어요. 기준금리를 올렸어요. 그래서 올린 기준금리가 23%예요. 올리기 전에 21%였어요. 우리는 기준금리를 올린다 그러면은 보통 0.25%포인트를 올리냐 마냐, 그러다가 0.5%포인트가 되면은 빅 스텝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21%에서 23%로 2%포인트를 그냥 빡 올려요. 보통 올리는 거에 10배 가까이를 한 방에 빡 올려요. 왜 그러겠어요? 물가를 잡으려고. 물가가, 러시아는 원래가 물가가 무지막지합니다. 러시아에서는 진짜 뭐 음식 한 그릇 먹어도 뭐 살벌해요. 제가 최근에 러시아를 간 적이 없어서 이제 체감 물가를 뭐 비율을 못 드리겠는데, 제가 러시아를 간 게 벌써 한 20년 전인데 20년 전에도 이미 러시아에서 어떻게 사나 싶더라고. 뭐 하여튼 살벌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기준금리가 무려 무려 23%예요. 이게 국민들을 잘 돌보는 거냐. 사실은 기준금리를 23%로 올릴 정도로 물가가 높으면은 일반적인 민주정부 같았으면 정부가 유지가 안 됩니다. 근데 이제 푸틴은 꿋꿋하게 잘 살고 있죠. 그러니까 그거를 빗댄 거예요. 너 러시아를 잘 돌보는 거 맞아? 그랬더니 대답이 난 잘 돌보는 게 아니라 난 러시아를 지키고 있어. 말이 다르죠. 난 러시아를 지키고 있어. 심연의 가장자리에서 돌아오겠어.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은 이제 러시아가 거의 이제 열강 취급을 못 받는 지경에 빠졌다가 이제 다시 열강의 대열로 이제 미국하고 맞짱 뜨는 수준으로 다시 돌아오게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어쨌거나 그 러시아에서 중요한 거는 러시아의 주권을 지키는 일이다. 이런 그 말인즉슨 국민들이 물가 인상으로 고통받는 거, 아이 뭐 마음 아프지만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러시아라는 나라 자체의 주권을 지키는 것이다. 러시아를 지키는 것이다. 라는 데 방점이 찍혀 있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기자가 또 한 번 고를 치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뭐 전쟁도 아니고 특별 군사작전 한다더니 뭐 목표 달성도 안 되고 지금 몇 년째 헤매고 있잖아요. 이렇게 몇 년째 헤맬 줄은 아무도 몰랐지. 이거 러시아 천하에 러시아가 들어가면 몇 달 만에 끝날 줄 알았지. 너 지금 너무 오래 헤매는 거 아니야? 라는 취지의 질문을 딱 했더니 러시아는 서방의 예상과 달리 지난 2, 3년 동안 훨씬 더 강해졌다. 그리고 원래 전쟁 초기에 설정했던 주요 목표가 달성되고 있다. 전선 전반에 걸쳐서 전진하고 있다. 우리가 이기고 있는데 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그러셔? 라는 대답인 거죠. 그러면서 뭐 미국 들어오면은 뭐 게임이 끝나? 천만의 말씀. 자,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에 니네가 정해. 니네가 어디 하나 딱 찍어. 그럼 내가 그 오레시니크로 정확하게 딱 거기 때려줄게. 그럼 니네 다 준비하고 있어. 오레시니크가 날아갈 거야. 요격해봐. 요격 되나 안 되나 해봐. 니네는 어차피 못 막아. 우리가 안 때리는 거지 못 때리는 거 아니야. 거기다가 내가 핵탄두라도 실어봐. 니네 어쩔라 그러니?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전반적으로 느껴지는 건 이제 자신감이에요. 진짜 거칠 게 없다. 내가 지금 봐주는 거야. 내가 말로 요 정도로 좋게 얘기할 때 말 들어. 니네 내가 진짜 작심하고 덤비면 니네 뼈도 못 추린다. 자신감. 다만 이 자신감의 와중에 의미 있는 대목은 북한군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했어요. 이게 외교적으로도 정말 김정은한테 thank you 한마디 해줄 법도 한데 전혀 한마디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 지금 러시아는 공식적으로는 북한군 참전을 인정하지 않죠. 그래요. 뭐 참전합니까 안 합니까 그러면은 북러 무슨 조약에 의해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딴소리 하죠. 그리고 공식적으로는 이게 북한군 부대를 북한군이라고 부르지 않고 러시아의 부랴트족, 그래서 약간 몽골 계통 사람들로 포장해서 내보내고 있죠. 북한군이 세상에 에? 나는 북한군인데 북한군이라고 말하지 못하는 북한군인 거죠. 자, 어쨌거나 트럼프 기자회견에 요것도 하나 더 있다. 다만 그 자신감 뿜뿜하는 와중에 하나 딱 좀 창피했던 순간은 그거예요. 야, 니네 그렇게 열심히 잘하고 있는데 니네 화생방 사령관 모스크바 한복판에서 폭살당했더라. 거기는 참 창피하다. 우리 법 집행기관과 특수당국들이 이런 공격을 간과했다. 그들은 이 사건을 놓쳤다. 이 KGB 놈들 아주 혼좀 나야겠어. 라는 얘기가 되겠죠. 아마 조만간에 FSB의 인선 소식이 있지 않을까, 뭐 인사 이렇게 뭐 좀 내부 교체 소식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어쨌거나 푸틴이 이런 분위기를 펼치는 반면 젤렌스키는 참 갈수록 없어 보입니다. 이게 정말 잠바 하나 걸치고 이렇게 라운드 티 하나 걸치고 굉장히 전투적인 모습으로 씩씩하게 다녔었는데 트럼프 당선 이후에 진짜 눈에 띄게 힘이 빠진 게 느껴져요. 그리고 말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이제 점점 더 예전에는 당당하게 싸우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좀 나섰다면 이제는 좀 약간 구걸하는 사람 같은 이미지로 좀 변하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안쓰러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좀 우리 편에 서달라라고 사정사정하는 입장이 됐습니다. 일단 그 나토 정상회의에도 참석을 했는데, 지금 유럽군은 그래 니네가 필요하면 우리가 가줄게 해요. 근데 유럽군 자신도 그렇고 젤렌스키도 그렇고, 아니 유럽 있다고 러시아가 과연 안 들어올까? 결국 안전보장을 위해서는 미군이 필요한 거 아닌가? 결국 유럽군이 아니라 나토군이 들어올 필요가 있다. 나토군이 들어올 것 같으면 결국은 궁극적으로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서 우크라이나를 나토에 넣어달라. 이 문제인데, 사실은 전통적인 국제정치 이론으로 보면은 이거는 미국이 우크라이나하고 호흡을 같이 할 수밖에 없는 문법 상황이에요. 다만 트럼프라는 한 개인의 등장이 이제 전통적인 어떤 국제정치의 문법을 지금 어그러뜨리면서 문제를 복잡하게 만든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요약 정리하면은 푸틴은 여유만만, 젤렌스키는 다급, 어쨌거나 결론은 트럼프가 내게 돼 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강스라이팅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